안녕하십니까. 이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 대전경찰 DPN 뉴스 김은희 경관,
유지현 경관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월 이십일일 이상원 대전경찰청장은 대전지방경찰청 소속 사 개 상설중대와 삼 개 비상설중대 등 총 칠 개 중대 육백여 명의 경찰과 의경이 진압부대 지휘검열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지휘검열은 핵안보 정상회의의 성공적 개최와 대전시내 집회 시위에 대한 안전한 관리를 위하여 실전 위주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경찰관 기동대를 중심으로 집회 시위 현장 대응 능력과 집회 시위 대응 전술 숙달도 향상을 위한 훈련을 통해 기존의 형식적인 지휘 검열을 탈피하고 실질적인 진압부대 훈련 능력을 점검했습니다. 대전경찰은 합법 촉진, 불법 필벌이라는 원칙 아래 선진 집회 시위 문화 정착을 위하여 만전을 다하겠습니다.
대전경찰청에서는 치안 공백 최소화를 위해 경찰 차량 이동 점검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비사 자격증을 소지한 장비보급계 소속 직원들로 이동 점검반을 구성하여 매주 수요일을 차량 정비의 날로 정하고 오 개 경찰서와 지구대 및 파출소를 순회하면서 엔진과 브레이크 등에 대한 점검과 타이어 및 오일류를 교환하는 등 경정비를 실시하여 직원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정비 시간을 절약하여 치안 공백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동정비 서비스로 인해 연간 오천만 원에 이르는 예산도 절약하고 있습니다.
대전경찰은 이월 이십사일 대전시민의 목소리를 청취하여 우수시책을 발굴하고 선진경찰상을 확립하고자 지역주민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대전지방경찰청장 등 경찰과 시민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자유로운 의견을 교환하고 지역 실정과 주민이 요구하는 현장 맞춤형 경찰활동 아이디어를 수렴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시민들의 열띤 대화의 장이 된 이 자리를 통해 국민들이 직접 접하는 현장 직원의 의식과 행태를 개선하고 국민 중심 경찰활동을 조직 문화로 정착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대전 동부경찰서는 이월 이십삼일 동부서 이 층 소회실에서 아홉 개교 중학생 구성 일명 목동 패밀리 검거 브리핑을 실시했습니다. 목동 패밀리는 대전시 중구 목동 일대 중학생 후배를 상대로 상습적으로 금품 및 고급 기능성 옷 등을 갈취하고 금품을 상납받은 폭력서클로 세 개 기수 마흔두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동부경찰서에서는 이 중 열여덟 명을 형사입건하고 스물네 명을 선도, 탈퇴서를 징수하여 학교 측에 통보, 선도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대전경찰은 학교폭력을 뿌리뽑아 자녀들이 안심하고 학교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DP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